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갱년기다. 갱년기 어바웃의 네, 코치 윤수진입니다.
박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갱년기 어바웃 첫 번째 시간이에요.
네, 우선은 제 갱년기에 대한 이야기, 그다음에 저는 어땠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자, 그럼 오늘은 어, 다양한 감정 단어가 적혀 있는 감정 카드와 함께 좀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쭉 펼쳐서 네, 세 가지만, 네, 지금의 감정이 아니라 그 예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 네. 지금의 감정이 아니라. 네. 아, 네.
네, 세 가지의 감정 단어를 뽑아주세요.
그때의 감정 우선 하나는 이거였습니다.
혼란스러워, 뒤죽박죽 엉망이야.
그리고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거였습니다.
속상해. 음.
네. 그 다음에 하나는 어, 네. 요거였던 것 같아요.
네. 막막해. 세 가지의 감정 카드를 뽑으셨어요.
네.
자, 이 중에서 저희가 다 들어보면 너무 좋겠지만 또 앞으로 오늘 풀어가야 할 얘기들이 좀 많잖아요.
음, 음, 음.
자, 이 중에 가장 딱 하나 얘기하고 싶다.
저는 혼란스러워를 뽑고 싶습니다.
아, 혼란스러워.
네.
네.
아마 속상해와 막막해 같은 경우에 제가 느꼈던 감정이고요. 그 감정들을 통해서 저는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혼란스러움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준비했던 게 바로 이 책이었습니다.
음, 아, 뭐랄까, 와, 되게 심리학적으로 얘기하면 굉장히 외부적, 외부 자극에, 유혹 자극에 이렇게 막 소위 말하는 막 쇼핑, 알코올 막 이런 거에 빠지는 게 아니라 이 혼란스러운 마음을 책으로 풀어냈다.
아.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아니, 전혀 그렇지 않고.
<laughs>
네. 실은 제가 느꼈던 많은 감정들에 대해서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이것이 어떤 감정일지에 대해서 갱년기란 단어를 검색을 해봤을 때 나오는 것들이 건강보조식품에 대한 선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 그 당시에는 제가 이 책을 썼을, 준비했을 때가 이천십칠 년이니까 지금이랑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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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천십칠 년에는 그런 검색이 제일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검색이 아니라 저는 이제 저가 세대인데 뭔가 참고서가 필요한 세대이기 때문에 <laughs> 아, 네.
음. 수학의 정석.
<laughs> 그런 게 필요한 사람인데 그런 게 없어서 아, 저를 위해서도 써보고 그 다음에 똑같이 저처럼 이런 것들을 겪을 다른 분들을 위해서도 제 감정을 조금씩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글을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어,
네.
나를 포함한 다른 사람들에게도 올바른 정보와 이런 혼자 힘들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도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이 혼란스러운 감정이 지금은 좀 어떻게
음.
아, 네.
벌어졌을까요?
보통 갱년기를 짧으면 이, 삼 년, 뭐 십 년 넘게까지도 하신다고 해요.
음. 아, 너무 길다.
네, 지금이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제가 벌써 한 오 년 정도 지나게 된 거죠.
네. 네네. 음.
지금은 그때보다는 조금 더 많이 차분해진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만 조금 고른다면, 아, 노란 거에서는 고를 수 있는 게 없고 <laughs> 지금은 요거 먼저 하나 들리고 싶고요.
네. 어. 어, 안심돼. 네.
그 다음에 종종
종종 때때로 우울한 감정이 올라오는 걸 또 오픈하셨어요.
네, 이런 감정이 있고, 그리고 더불어 예, 이렇게 뽑겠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굳이 갱년기가 아니어도 우리는 불안하기도 하고 우울한데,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그쵸.
본인의 또 이런 감정을 개방해 주셔서.
<laughs> 네.
자, 안심돼, 우울해, 불안해라고 말씀하신 것 중에 저는 특히 어, 이렇게 하게 된, 음, 촉발 요인 혹은 어떤 것이 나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음. 시간?
시간.
네, 시간입니다.
또.
우선 가장 큰 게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걸 거-, 겪고 있는 시점, 시점, 시점은 불안하고 그 다음에 우울했어요.
음. 음.
근데 그 시점에 지나서 오 년 차에 이르렀을 때 감정이, 아, 처음보다 갱년기가 하나의 긴 터널이라고 한다면 그게 예를 들어 그냥 기본적으로 십 킬로미터다.
음. 음. 음.
그 터널의 길이가.
음.
그럼 지금은 한 오 킬로미터나 육 킬로미터는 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 이제 사 킬로미터만 가면 될 것 같은 감정이 들기 시작하면서 점점 안심이 돼가기 시작하는 건 거죠.
음. 아, 잠깐 좀 갑자기 궁금해졌는데요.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안심되는 감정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어, 왜냐하면 처음에는 나만 그런 것 같고 나 혼자 이 속에 빠져 있는 것 같고 여기서 절대 벗어나지 못할 것 같은 감정이 굉장히 높았어요.
음, 음, 음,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도 그랬다는 거에 대해, 것에 대해서 제가 주변으로 눈을 돌리게 됐고, 그 다음에 그 감정이 시간에 따라서 조금씩 옅어지는, 처음에 불안감이 십이었다면 지금은 한 칠, 육, 오 이런 식으로 내려가고 있는 걸 제가 느끼는데, 그 느-, 내려가는 것 자체가 갱년기는 언젠가 끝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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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끝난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제대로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조금 더 터널에 아직 햇빛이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끝에 조금이나마 가까이 갔다?
아, 음,
이런 마음으로 안심해 라는 걸 골라봤어요.
아, 네. 네. 그럼 이렇게 안심되는 감정을 느끼기까지 아까 말씀하신 나는 갱년기다라는 책을 쓰면서도 조금 더?
음. 엄청 불안하고, 그 다음에 엄청 울고, 그 다음에 엄청 싸우고, 어, 엄청 화나고, 모든 단어나 감정에 엄청을 붙이면 다 말이 됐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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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엄청.
어, 네.
자, 엄청.
엄청 짜증나고. <laughs>
그럼 이 엄청 엄청 중에 특히 우리 나는 갱년기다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이런 거는 좀 같이 좀 읽어봤으면 좋겠다, 혹은 공유하고 싶다라는 내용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음.
딱 한 가지만 소개시켜 주세요.
네, 뭐 글을 쓴 사람한테 딱 한 가지만 소개하라 그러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한 가지.
어, 그래, <laughs> 그래도 한 가지라고 한다면, 어, 딱 그걸 들었을 때 제가 갱년, 저는 이제 어, 몸에 혹이 있어서 그 혹 때문에 혹을 치료하는 방법을 찾아야 됐기 때문에 호르몬 검사를 했었고, 그 호르몬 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 저한테 호르몬 수치가 낮고 그다음에 남아있는 난자가 하나도 없다는 통보를 받은 날이었거든요.
음. 음. 아, 저 그 말, 어, 맞아요. 저 책에서 읽었을 때, 아, 네.
네, 그게 저한테 있어서 제일 첫 번째로 들었던 거고, 나중에 깨달았지만 저는 그거를 갱년기다라고 받아들인 게 아니라 이제 나이가 들었다라고 받아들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는 어, 책에도 나오지만 제가 나이가 드는 것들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단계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어서 그 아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면 나이가 든다는 생각을 하지만 그런 것도 없었고, 뭐 주변에 있는 분들의 나이를 막 밝히면서 일하는 그런 저, 이 직종도 아니다 보니까 나이가 드는 게 뭔지 내 나이가 몇인지에 대한 감각이 없다가 갑자기 외부에서 너는 나이 들었어 꽝꽝 이러고 도장을 찍어준 것 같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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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걸 제가 받아들이는 것과 남, 이제 제가 받아들이는 것과 들은 것의 갭이 너무 컸던 건 거죠.
음,
그래서 이 갭을 줄여나가기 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지금은 조금 수용이 되신 건가요?
네, 그 수용이라는 단어에 어, 어, 포기라는 단어가 조금 들어있다면 <laughs> 그렇다는 느낌과 함께라면 네, 들어가고요.
포기. 갑자기 저도 막 떨리는데? 네.
만약 수용이란 단어에 돌을 닦는다는 의미가 들어있다면 아직은 아닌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음, 어, 네. 자, 그럼 작가님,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책과 더불어서 갱년기에 대해서 뭔가 용기나 아니면 뭔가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음. 아, 네.
네.
어, 제가 갱년기란 책을 쓰면서 다른 분들 인터뷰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인터뷰를 할 때, 어, 제가 제일 마음에 좀 아팠던 것 중에 하나는 이제 갱년기가 되면 불면증이 많거든요. 우리 증상 부분에 다시 얘기할 거지만 그때 새벽 세 시쯤 되면 혼자 월지간이 일어나 있어서 소리를 죽인 텔레비전을 거실에서 보다가 네, 그러다가 베란다 문을 열고 창밖을 바라보거나 아니면 밖이 아니라 아래를 바라보는 이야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
음, 음, 음. 아, 저 그, 그, 그 씬 생각나요. 어. 아, 음, 음,
이제 그 말을 들을 때 그게 어떤 기분인지 알기 때문에 굉장히 섬뜩하고 그다음에 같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음,
여러분, 갱년기는 혼자 겪고 있지 않습니다. 옆에 계신 윤수진 코치님도 벌써 들어오셨고요. <laughs> 저도 지나가고 있고요. 보시는 분들도 저희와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해요.
네.
우리는 혼자가 아니고 같은 것을 서로 다른 시간에 겪고 있다는 것뿐이니까 그런 부분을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뭉클합니다. 자, 그럼 우리 박수현 작가님께서 지금 구독자분들께 딱 던지고 싶은 메시지와 함께 오늘 그럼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보고요. 다음 주에는 다른 에피소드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